중직자가 누릴 나의 이십사입니다. 중직자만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누려야 되는 이십사죠. 어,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정확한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시편 백삼 편이죠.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어, 우리가 말씀을 잡아야만 정확한 누림이 되는데 뭘 누리느냐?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수종을 들 거 아니겠어요? 이십일 절에 수종을 드니라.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데 어떻게 수, 수종을 들겠어요? 자녀가 부모한테 효도한다는데 내 기쁨, 내 만족을 위해서 효도하는 게 아니고 부모님을 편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게 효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은 뭐 해야 됩니까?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 말씀을 정확하게 알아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뭐 한다 그랬어요? 수종드는 천사여 그랬습니다. 천사는 어, 나를 내 맘대로 막 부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게 파송된 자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십일 절에 말씀했잖아요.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이십이 절의 말씀 보세요. 그가 다스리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자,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다. 안 계신 곳이 없다 이 말이죠. 이 말은. 산에도 들에도 바위 속에도 불 속에도 어디에나 계신다. 그래서 뭐 한다 그랬습니까? 여호와를 송축한다. 그리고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그러니까 예배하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이 말씀이 중요하다. 자, 예수님이요. 언제 오셨습니까? 편안하고 어, 행복할 때 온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 나라가 속국이 되었을 때, 엄청난 고난이 있을 때 오셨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엄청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그러니까 우리는 어려움과 힘들 때 뭐 하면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주잖아요. 이스라엘이 속국이 되고 고난이 되고. 물론 하나님은 우리가 축복을 받을 때, 고난 속에 있을 때 임재하시지만 언제 더 강하게 느낍니까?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친구가 찾아왔다, 부모가 찾아왔다, 형제가 찾아왔다. 반갑고 힘이 되죠. 내가 너무 즐겁고 아무 문제 없는데 부모나 형제가 찾아오면 어, 왜 왔어? 그러죠. 그죠? 근데 막 엄청나게 어려울 때 탁 만나게 되면 눈물이 나지요. 하, 역시 부모님이고 역시 너는 친구고 역시 형제구나. 그럴 거 아닙니까? 이렇게 주님께서는 속국이 되고 고난이 됐을 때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 앞에는 축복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주님은 함께 계신다. 자, 코로나십구 말했어요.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많은 산업 구조가 바뀌었습니다. 산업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오프라인이 완전히 온라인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배달이 지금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그 배달 요금도 덩달아 이제 올라가죠.
이제 매장에 가서 뭐 하는 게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이제 뭐가 있었냐면 신뢰. 이게 바탕이 돼야 돼요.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한 믿음이 딱 가야 돼요. 근데 저는 이번에 카메라와 이 시설을 하면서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했는데 백 퍼센트 고장난 거, 이런 거를 새 거라고 팔았나 할 정도로. 그러니까 아직 한국은 그 수준이 안 돼요. 한국 사람들의 수준이 속이고 눈에 안 보이면 어쨌든 간에 그렇게 만들어요. 온라인으로 하려면 백 퍼센트 신뢰와 제품에 대한 믿음을 줘야 돼요. 찾아가서 확인하고 검사하고 그래야만 제대로 된 거를 주는 그런 한국 사람들의 기제. 그래서 물건을 사도요, 과일을 사도 마찬가지고 농식품을 사도 마찬가지. 위에는 아주 좋은 거 해놓고 밑에는 아주 먹지 못하는 거. 그리고 꼭 한두 개는 썩어 있는 거. 제가 온라인으로 고구마를 사봤는데요. 두 박스 샀는데 한 박스는 다 버렸어요. 다 골라내니까 썩은 게 위에 한두 개만 멀쩡하지 다 썩었던. 온라인 시대, 그러니까 뭐지요? 온라인 시대가 오고 사람을 안 만나고 사고 파는 여기에서 심각한 영적 문제들이 오는 거예요. 영적 문제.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사람들을 속이고 정직하지 않고 막 이런 부분들이 여기 온라인에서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 차 산업, 오 차 산업. 심각하게 오는 게 뭐냐? 영적 문제. 서로 믿지 못하는 영적 문제. 속아서 오는 영적 문제. 그로 인해서 오는 많은 경제적인 피해. 그런다고 또요, 온라인으로 안 하고 직접 가서 하려면은 없어요. 이제 점포나 대리점이 한두 개밖에 없어요. 그 은행도 대리점이 뭐 이천 몇 개를 없앴다 그러잖아요. 이제 거의 대부분 온라인으로 이제 하는 시대가. 그야말로 이제 뭐 카카오 페이로다가 하고 이렇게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뭐가 오느냐? 심각하게 지금 사람을 만나지 않아도 되는 온라인 시대가 오는데 점점점 사람들은 거짓과 속임수에 빠져들게 되고 거짓 뉴스가 참 뉴스인 것처럼 온 세상을 뒤엎고 사람들이 거기에 속아서 살게 됩니다.
자, 이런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뭡니까? 이들을 치유해야 된다. 사람들을 속이고 거짓과 온갖 술수를 가지고 일시적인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도 속이고 남도 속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이 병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정신, 생각이 이상해진 거죠. 그리고 마음. 그러니까 지금은 범죄를 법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법을 가지고 지금 온라인상으로 해서 지금 사 차, 오 차 산업을 막 넘어가면서 거기에서 많은 범죄들이 일어나고 거짓과 여기에 막 일어나는데 법이 못 따라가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계속 병드는 거예요. 서로를 믿지 못하고 물건을 신뢰하지 못하고 서로의 말도 약속도 믿지 못하게 돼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치유해야 되는 이 시대, 어느 나라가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나라가 그렇다. 모든 사람이 지금 거기에다가 렘넌트들은 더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치유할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플랫폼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어느 어, 전문 학자가 그러더라고요. 앞으로는 복음과 상담밖에는 없다. 그럴 정도로. 앞으로는 복음과 복음 상담밖에는 남는 게 없다. 사람을 상담하는데 그러려면은 사람이 상담해야 돼요. 많은 직업이 없어지고 그러지만은 남는 것은 복음과 상담 요거밖에 남는 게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업도 주와 부가 분명히 바뀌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주업이 총리가 아니고 부업이었다. 여러분, 일이 부업입니까? 주업입니까? 다윗은 왕을 만나는 것이, 왕이 된 것이 부업이고 주업은 뭐냐? 하나님 앞 서는 거예요. 오바댜의 주업은 뭡니까? 엘리야의 제자이고 부업은 왕의 신하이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부업이고 나의 주업은 세계복음화다. 여러분, 이게 딱 돼.
복음은 당연한 거고요. 복음은 근본인 거고, 우리의 일은 뭐냐? 주업이 전도와 선교다. 브리스가 부부의 주업은 바울의 동역자. 그래서 전도, 선교하는 거고, 부업은 뭐요? 천막 짜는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주업과 부업이 확실하게 딱 구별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확정을 딱 하세요. 나의 주업이 뭐고 나의 부업이 뭐냐? 정해졌지요? 일 번에서부터 헤매면은 계속 헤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이나 다윗은요, 오바댜 같은 경우는 확실했어요. 나의 주업이 뭐다? 분명히 했어요. 똑같이 일을 하지만, 똑같이 왕이지만, 똑같은 신하지만 그 중심이 달랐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뭐가 달랐느냐? 기도가 달랐어요. 사람들은 땅의 것, 세상의 것, 이걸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이거를 위해서 부르짖고 이것 때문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 이십오. 다시 말하면 영적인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다르고요. 기도 응답이 달라요. 교회 안에는 아직도 구십 퍼센트가 땅의 것, 세상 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다. 보좌의 축복입니다. 흑암의 권세를 이기는 보좌의 권세입니다. 우리는 능력을 달라고. 전엔 저도요, 기도할 때 땅의 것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에게 불말, 불병거, 하늘의 권능으로 역사하셔서 병든 자에게 손을 넘어 낫게 하시고, 전부 땅의 것을 위해서. 기도하면은 죽을 자가 살아나게 하시고, 산기도, 들기도, 금식기도, 철야기도, 땅의 것, 세상 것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이제요, 하나님의 것, 보좌의 축복을 놓고 기도하니까 막 애쓰고 부르짖을 게 없는 거예요. 와 있는데. 보좌의 권세를 내게 주셨는데, 이미 내게 와 있는데, 그렇죠? 부르짖을 게 없는 거예요. 달라고 할 게 없는 거예요. 이미 주셨습니다. 이미 사단을 꺾을 수 있는 권세를 저와 여러분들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뭐냐? 누리는 거예요. 누림은 다른 거 아닙니다. 사단을 꺾는 권세를 누리는 것이, 그리고 뭐 합니까? 가는 곳마다 생명 살리는 전도운동, 신분. 이게 누림이에요. 누림이라는 것은 옷을 누리는 게 아니고 돈을 누리는 게 아니고 세상 것, 땅의 것을 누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먹는 거, 입는 거, 뭐 하는 거, 그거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바울 사도가 누린 것은 영적인 비밀을 확실하게, 풍성하게, 최고로 누렸어요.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기도의 내용을 바꾸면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응답, 축복이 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뭐냐? 시선이 바뀐다. 시선은 보는 눈이라고 말씀했어요. 보는 눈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과거와 오늘과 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중직자로 세웠느냐? 내 과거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는요, 필요하십니다. 실패도 어려움도 여러분들이 응답된 것도 전부 다 뭐냐? 필요합니다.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모든 발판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를 가. 사단의 나라, 세상 나라를 이기는 거예요. 오늘 또 하나님의 나라를 최고로 누린 여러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는 이미 주어졌습니다. 우리 미래는 뭡니까? 이삼칠 렘넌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보고 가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으로 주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뭡니까? 생각입니다. 사람들은 생각이 한정돼 있어요. 내가 본 거, 이게 전부입니다. 보지 못한 것은 말을 하지 못해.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뭡니까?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전부 뭐냐? 내 중심의 생각을 가지고 삽니다. 내 중심의 생각. 요걸 벗어나지 못하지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내 중심의 생각이 아닙니다. 모든 문제는 답을 누리는 생각. 모든 문제 속에는 답이 있다. 요 생각만 가지고도요, 여러분들은 세계를 정복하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과 갈등이 와도 그것은 뭐냐? 내가 갱신하는 기회입니다. 사람들은 어려우면 포기하려고 그래요. 사람은 어려움이 오면 막 그거를 해결하려고 그래요. 아닙니다. 나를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암이다, 뭐 의학으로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다 그러면은 다 내려놓고 시골로 산속에 들어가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몸이 건강할 때보다 더 건강해진 사람이 있어요. 산속에 들어가서. 왜냐? 완전히 갱신해 버리니까. 그 처음에는 몇 개월 동안 막 힘들었다가요, 나중에는 산을 타고 막 그러는데 날아다녀. 그렇죠? 뭡니까? 갱신하는 거죠. 그 사람들은 죽을 병이 와도 자기를 갱신 안 하고 늘 그걸 끌어안고 살다가 죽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갱신해서 더 멋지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위기는 뭐한다? 기회다. 하나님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는요, 이 생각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다섯 번째로 마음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마음이 다 지쳐있고 병들어 있고 마음이 그래서 닫혀 있어요. 그 조금만 뭐 하면 막 짜려보고 싸우려고 그러고 악을 쓰고. 어떤 아줌마는요, 저 핸드폰 고치러 갔는데 얼마나 그 이, 고치는 사람한테 악을 악을 쓰는지 어디서 나 했더니 멀쩡하게 생긴 멀쩡하게 옷 입은 아줌마가 그러고 앉아있더라고. 계속 악을 쓰면서 자기 생각대로 안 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고치는 사람이 뭔 잘못이 있겠어요? 음, 고치는 건데. 근데 막 자기 생각대로 안 된다고 얼마나 악을 쓰고 있는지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데도요, 얼굴색 한 번 하나 안 변하고 끝까지 악을 쓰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 나도 옛날에 저랬는데 나도 그랬지. 사람들이 마음이 닫혀서 그래요. 그래서 마음이 바뀐다는 건 뭘 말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답을 가진 사람은 마음에 뭐가 생기느냐? 감사가 나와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진정한 감사는 복음을 바르게 이해한 중직자로 부름받고 하나님 자녀로 부름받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복음 안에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만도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결국은 뭐냐? 나의 영적인 상태더라고요. 감사가 없다는 것은 내 영적인 상태가 지금 메말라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뭡니까? 여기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신앙생활 하는데도 땅의 것, 세상의 것을 놓지 못하고 이것 때문에 지금 마음이 닫혀 있는 거예요. 마음이 지쳐 있는 거예요. 아, 인생 살기 힘들다. 너무 지금 어렵다. 이런 부분들이 내 마음을 꽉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한다는 건 뭐냐? 우리 마음의 그릇입니다. 내 마음에 벌써 다 감사의 응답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이 뭡니까? 현장이잖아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현장입니다. 모든 현장에 하나님이 재창조의 축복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재창조의 능력으로 현장에 역사하시고, 그래서 뭘 주시느냐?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가는 현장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수중두는 천군 천사를, 하나님이 모든 다스리는 곳에 주의 사자를 보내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주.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별거 아닌데 이런 포럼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치유가 되고 가족이 힘을 얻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살아나는, 이게 증인이고 이게 전도고 이게 생명의 역사입니다. 그렇지만은 세상 사람들 말 들으면 낙심이 되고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막 화가 나지만 나를 만나고 내 말을 듣고 나와 대화하는 사람은 영이 살아나는, 이게 뭐냐? 초대교회 중직자가 누린 이십사 축복이었어요. 기도를 진짜 누리는 사람은 어떤 눈이 열리느냐? 노예로 갔는데 그 노예가 애굽으로 가는 지름길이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는데 왕궁에서 온 최고의 정치인들을 만나는 길이었다. 왕을 만났는데 어떻게 됩니까? 왕을 만났는데 이삼칠 나라가 찾아올 수 있는 세계복음화의 핵심 장소였다. 그래서 내가 가난하다. 가난한 게 아니고 복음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내가 가난한 중에도 정직함을 배울 수 있는 기회구나. 사람들은 많이 속이는데 내가 정직하게 할 수 있는 현장이구나. 워너메이커가 그 생각을 가진 거죠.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나이도 상관없고 장소도 상관없고 문제도 상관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것이다. 지금처럼 이 어려운 시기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주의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이루는 주의 천군과 사자를 파송하셔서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